김경수 의원님 얼마나 잘하는 보겠습니다. 민홍철 의원님 그렇게 잘한다고 했는데 아, 걸어 나오는 폼은 아주 잘하는 폼 같아요.
그러니까.
왜냐면 엄청나게 여유가 있는 폼입니다. 자,
그 김경수 의원님이 국회의원 중에 가장 노래 잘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2등입니다. 우리 김해 출신 1, 2등.
아, 민홍철 의원님이 2등인 거 보니까 1등도 뭐 그냥 그렇지, 그죠?
<laughs>
자,
만약에 못하시면 벌금 내야 돼요. 김영란법에서 3만 원 안 되고 29,000원. 예, 벌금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.
네.
의원님 어떤 노래 불러주실래요?
그냥 말씀하시면 돼요.
네.
예, 하시면 돼요. 네.
민 의원님께서 <laughs> 저를 희생양 삼아서 지금
<laughs> 얼굴이 노래지셨어요 지금. 네.
예, 이 노래방 기계를 가져오네요. 잠깐만 시간을 좀 끄겠습니다.
저기 이왕 하는 거 우리 허성곤 시장님도 준비해 주세요.
예.
한번 합시다. 하시죠 뭐 그냥. 예.
예, 아까 말씀드렸는데,
오늘 잔칫날이니까
네, 모니터 가져왔어요.
예, 그 노래는 천년지기로 좀 준비해 주시고요.
네. 아, 천년지기.
천년지기.
네.
예, 근데
작년에 초대 가수는 그 천년지기 유진표 씨가 왔었어요. 예, 여기에.
아, 그렇군요.
예, 예, 예.
제가 국회에서 노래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아니고요.
네.
사실 우리 민 의원님보다도 좀 떨어지는데 민 의원님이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제가 안 하면 제가 욕먹지 않겠습니까?
네. <laughs>
어쨌든 노래 한 곡 하고 가겠습니다.
자, 심사 누가 노래 더 잘하는지요?
네.
민홍철 의원님이 아까 그 보약 같은 친구 이번엔 천년지기입니다. 누가 더 잘하나 보세요. 자, 음악 주세요.
천년지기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같이 불러주시는 겁니다.
천년지기. 자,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? 천년지기. 예, 왜냐면 오늘 한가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우리 지역 큰 일꾼들이 아니십니까? 그래서 이분들 또 노래를 또 이렇게 한번 들어보는 것도 우리가 또 한가위에 또 얻는 큰 선물일 것 같아서 저희가 노래를 좀 부탁했습니다.
자, 박수 치고 있으면 나옵니다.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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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좋다.
넌 정말 좋은 친구야.
야, 의원님 백댄서, 백댄서.
하나, 둘, 셋, 넷!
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
좋다.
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
다 같이 친구야!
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자!
노래 잘 안 되네.
감사합니다.